많은 분들이 왼쪽 무릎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왼쪽 무릎은 쓰는 거예요, 안 쓰는 거예요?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왼쪽 무릎의 역할은 내가 체중 이동을 할 때 이렇게 체중이 짓밟히는 이런 느낌을 발바닥 쪽으로 연결하거나, 아니면 골반이 회전을 해야 될 때, 몸이 회전을 해야 될 때 길을 열어주는 하나의 도구가 되셔야 됩니다. 프로들, 선수들 스윙을 보다 보면 왼발을 박차는 힘을 보시게 될 건데, 이렇게요. 타이거 우즈 선수도 왼발을 강하게 박차는 힘이 있어서 오히려 뒤꿈치가 떨어질 정도로 이렇게 펴지고는 해요. 그런 모습을 보고 나서 왼발을 펴야 되는 줄 알고 아마추어 분들이 임팩트 순간에 자꾸 이렇게 펴다가 오히려 뒤로 물러나거나, 아니면 왼발이 펴져서 골반의 회전이 탁 막혀버리는 경우가 많아요. 선수들은 이미 높이나 축이 설정이 돼 있어요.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찼을 때 높이나 축이 유지가 되고 그 다음에 회전을 하면서 찰 수가 있어요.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그런 과정을 연습을 안 한 상태에서 무조건 차면 이렇게 막히게 되거나 아니면 오히려 물러나거나 뭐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해요. 다운스윙 할 때 체중 이동을 위해서 계속 구부려 두시는 게 맞아요. 구부려 두셔야 회전이 되고요. 왼쪽 무릎, 그 다음에 허벅지 라인이 같이 이렇게 움직여져서 가만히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움직여줘서 이렇게 같이 회전이 돼야지 이 힙이나 골반이 돌아가요. 골반이 돌으려면 무릎이 빨리 펴지면 얘가 락이 걸려서 탁 소독해 버리고요. 계속 돌아가야지, 무릎도 계속 돌아가야 힙이 열리고 골반이 열려요. 그래서 무릎 자체에서는 힘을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돼요. 박차는 힘을 너무 빨리 주면 안 되고 흘려보내는 것부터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특히 남성분들이 고관절이 힘이 좋고 또 유연성이 약간 약하시기 때문에 여기가 잘 못 돌아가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무릎을 구부려 놓은 상태로 피니쉬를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내 몸을 돌리기 위해서 관절들을 이렇게 트위스트 시키죠. 꼬여 버리는데, 이런 꼬임을 자꾸 만들어내서 스트레칭이 된다면 그 상태로 계속 밀고 들어갈 수 있는 좋은 흐름이 생겨요. 스트레칭이 안 되고 있는 상태에서 펴기만 한다면 여긴 잡히죠. 스윙을 할 때 무릎을 계속 구부려 놓은 상태로 피니쉬 해서 퉁퉁퉁 내릴 수 있는 상태가 돼야 돼요. 스윙의 연결, 그 다음에 계속 체중을 가는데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. 이렇게 흐름이 좋아진다면 회전도 굉장히 편해집니다. 이렇게 선수들은 이걸 다 할 줄 알아요. 이 상태에서 펴는 거하고 이걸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펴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. 일단 왼쪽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임팩트 하는 게 맞다고 보시면 돼요. 그 상태로 피니시 하는 연습을 엄청 많이 해주신 상태에서 왼발로 이렇게 왼발, 발바닥, 무릎 쪽으로 체중이 다 오게끔 만들어 주세요. 왼쪽 무릎이 계속 내 질량, 체중을 발바닥 쪽으로 이렇게 눌러줄 수 있는 상태가 되면 어느 순간에 지면이 나를 이렇게 밀어내게 될 거예요. 그때 차셔도 괜찮습니다. 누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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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팩까지 계속 구부리고 있는 상태로 자꾸 빠져나려고 노력하고 발바닥 쪽으로 체중이 많이 가면서 일어난다 생각하시면 돼요. 발바닥으로 가는 이런 힘을 못 느낀 상태에서 일찍 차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막혀버리죠. 발바닥 쪽으로 계속 이동하는 이런 체중을 계속 밟아놓은 상태, 펴지 않은 상태로 임팩트를 연습을 하고 그 상태에서 쭉 피면서 몸에 힘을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. 왼쪽 무릎을 계속 잡아놓고 임팩트 때까지도 계속 유지한다고 생각하고 지나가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발바닥이 눌리는 힘이 있죠. 지면이 그러면 내 몸을 자꾸 밀어내게 될 거예요. 그런 힘을 이용해서 치는 게 지면 반력입니다. 임팩트 순간까지 내 힘을 물고 있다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고, 그 힘이 익숙해지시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면서 차주시면 돼요. 그때 펴지는 거는 괜찮고 임팩트 순간에 펴지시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. 발바닥이 딱 물린 상태에서 펴지면서 빠져나가게 될 거고, 이제 눌리면서 지면이 나를 밀어낼 때 이 미는 힘을 이용해서 왼쪽으로 쫙 돌아주면 됩니다. 계속 구부려 놓고 연습하다가 발바닥 쪽에 체중이 충분히 가면 발바닥이 지면을 쫙 밀어내는 순간 그 힘을 이용해서 골반을 뒤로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는 거예요. 충분히 빠져나오면서 밀면서 골반 뒤로 쭉. 1번은 왼쪽 무릎을 그대로 눌러놓고요. 그 힘이 밀려질 때, 지면이 나를 밀어낼 때 골반을 뒤로 미는 거예요. 일단 무게중심을 가라앉히는 차원에서 무릎을 잡고 연습해 보시면 내 몸의 힘이 쫙 가라앉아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지면이 나를 밀어낼 때까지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보세요.